네, 돌리고.
오, 지금도 위험한 구간이에요.
네.
와, 콤비네이션.
뭘 다 피하고 때렸습니다. 아, 벽 닫고 대벽방 만들고
어, 다시 한번 이래가 중요하거든요.
돌리고 업 라이.
다시 한번 스톰 그러면서 피하고 있어요. 아, 슬라이딩 다시 한번 이 양발. 아, 일단 고민 중이거든요.
아, 욕심이 한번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서
마침 왕 선수가 성부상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네.
어? 이러면 벽까지 가고 이번에 울산 이번에 강수 주나요?
아, 벽.
울산 선수가 천천히 가나요? 안개로 불렀고요. 악마가 어, 여기서 이거 불 켜지면 또 위험하고 불 켜지고.
아이고. 아, 어떡하죠? 아, 언젠가요? 언젠가요? 아,
아, 레이지 레이지 다시 한번 커피 지르나요? 아! 오우, 어, 셔플 이제 떠. 네.
아, 근데 연계 마무리.
그리고 울산 선수가 이제 이거 라그라스로 때려주겠답니다. 크로스 브레이크가 끝나요. 조심.
언제 들어가죠?
한숨에
자, 여기서
다시 불 붙이고 다시 불 붙여야 돼요. 불 붙이고 어, 그렇죠.
하나 깨나 하나 깨나.
가장 중간에 있는 기술을 쓰라고 그러거든요.
네.
결국 스턴분이
와. 자, 못하게 계속 막아주고 있죠.
그렇죠. 아, 이거 점프 못 때렸지만 이것도 기술하고 비슷한데요.
일단 자, 다시 한번 찍어줘.
그렇죠. 이거 또 한번. 와! 아! 엄청난 짓 하지만 하지만
자, 몰라요. 와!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물골 선수의 스톤맨 선택 오히려 강수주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계속 더하게 가고 있어요.
내가 지금
올 한해 울산 선수가 보여준 하나가 오!
잠, 잠시만.
잠시만요. 이게 매우 아픕니다.
아, 잠깐만요.
우와!
아,
한 번에 지금 통제해줄 수도 있고요. 와, 이걸 카운터를 냅니다. 그리고 돌고 돌아서 시작돼요.
아, 어, 효과를 시킬 수 있는 상황.
그렇죠. 그러면서 아직 불도 켤 수 있고요.
짬발, 짬발, 짬발.
어, 짬발 짬발. 계속 오, 약간 비슷해요.
계속 돈은 있는데, 돈은 있는데 마지막 승부.
만약에 중단발성 와,
심을 건드리는 새로운 패턴이 나오고 있었고요.
지금 대각선이 흐트러지지 않아요.
에,
지금 어떻게 보면 불 지키기 위해서 계속 긁고 있거든요.
네, 카운터 하고 있어요. 자, 붙여서 어퍼 내려내진 않았고,
오, 계속 애들 애들 여기서 끌어주고 한 번 더. 어, 잠깐 몰라요. 다시 한번 불 붙이고 침착.
자, 자, 마지막 마지막 대응 데미지 원투
스톰 정지시켜야 이길 수 있다.
가지고 있는 물골드
알수를 때렸고요. 거기 옷 잡게 생겼어요. 와!
와, 살았습니다.
이러면 잠시만요. 한 장 남거든요. 한 장.
바인딩.
와!